안녕하세요, 리본카 전현민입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리본카 천안지점이에요. 리본카 천안지점이 이렇게 새롭게 오픈을 했습니다. 그래서 천안지점에서 오늘 도대체 어떤 차를 볼 거냐, 요즘 좀 경기가 되게 안 좋다 안 좋다 정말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막 사람들이 어렵다, 소비를 줄인다 이러면서 자동차에 대한 소비도 뭔가 인식이 좀 바뀌는 듯한 그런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기름값도 천정부지로 막 치솟아 오르거든요. 주유소마다 가격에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보통 리터당 한 1,700원, 그리고 좀 비싼 데는 1,800원 가까이 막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주유소를 스쳐만 가도 기름통에 기름 게이지가 조금씩 채워지는 듯한, 앞차 매연 냄새만 맡아도 차가 굴러가는 듯한 연비가 좋은 하이브리드 차량들, 그러면서도 가성비가 진짜 괜찮은 차량들 저쪽에 있거든요. 한번 차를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아마 처음에 딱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아, 연비 좋은 하이브리드 뭐 뻔하지, 뭐 아반떼 하이브리드 뭐 이런 거 얘기하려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아반떼 하이브리드는 진짜 솔직하게 얘기하면 정말 가성비 있다고 얘기하기는 조금 어려워요. 왜 그러냐면 아반떼 하이브리드는 사실 중고가가 굉장히 비싼 편에 속하고 감가가 정말 잘 안 되는 편에 속하기 때문에 사실 하이브리드로서는 그렇게 추천하는 편은 아니에요. 그러면 도대체 어떤 차를 추천하는 거냐? 바로 K5 하이브리드입니다. 디자인 진짜 괜찮잖아요. 그리고 중형 세단 카테고리에서 현대차 소나타를 이긴 최초의 차량이 바로 이 K5입니다. 젊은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류의 디자인들, 굉장히 눈매가 날카롭고 뭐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고 이런 류의 디자인들을 K5가 하면서 정말 디자인적으로든 판매량이든 쾌거를 이뤄낸 차량이죠. K5도 전기형, 후기형이 조금 나뉘기는 한데 페이스리프트 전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 신형 엠블럼 들어가냐 아니면은 구형 동그란 원형에다가 들어가는 엠블럼이냐 이런 것들의 차이점이 있는데, 신형 엠블럼이 들어가 있는 K5 하이브리드들이 진짜 가성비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보통 한 2만 킬로에서 3만 킬로, 한 2년 정도 3년 정도 된 애들이 2천만 원 중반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아반떼 하이브리드 중에서도 뭐 인스퍼레이션이나 이런 애들을 사면 보통 한 2천만 원 중반까지 가격을 형성을 하거든요. 근데 그것보다 한 급 더 높은 K5 하이브리드가 2천만 원 중반이면 야, 이거는 내가 굳이 아반떼 하이브리드를 살 이유가 없잖아. 아예 한 급을 늘려서 K5를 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사실 K5 하이브리드가 요즘 되게 괜찮게 인기가 많은 편입니다. 근데 K5를 살라고 할 때도 뭔가 좀 주의할 게 있어요. 뭐냐면 옵션이나 트림명이 좀 중요한 편인데, K5 같은 경우에도 뭐 가장 낮은 트림 프레스티지부터 해서 뭐 프리미엄이니 뭐 여러 가지 트림명들이 있거든요. 근데 노블레스 정도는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그 노블레스가 한 2천만 원 중반대 가격으로 형성돼 있거든요. 그런 애들이 around view라든지 이런 옵션들도 충분히 들어가 있으면서 사회초년생들이 한 2천만 원 중반에다가 또 하이브리드는 취득세 감면 혜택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은 하이브리드인데 2천만 원 중반에 거의 한 2만 3만 킬로밖에 안 된 매물들을 가질 수 있다? 라고 하니까 사람들이 요즘 K5 중고 하이브리드가 진짜 괜찮게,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들이는 그런 차라고 할 수가 있어요. 또 다른 차 하면은 뭐가 있냐? 아까 K5 하이브리드는 진짜 괜찮은 차고 연비도 뭐 기본 리터당 한 20km는 나오면서 주유소만 스쳐가도 막 게이지가 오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차라면, 그런 K5보다 연비가 더 잘 나오는 애가 있습니다. 바로 니로입니다. 니로. 니로 같은 경우에는 구형도 구형 초기 버전, 페이스리프트 버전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페이스리프트를 하면서 얼굴이 조금 많이 바뀐 그런 애예요. 얼마나 좋아졌냐면 실내 공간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조금 더 넓어졌지만 개인적으로 구형보다 신형이 훨씬 더 예쁘게 생긴 것 같아. 저는 이 디자인 딱 보고 나서 아, 이게 뭔가 조금 애매한 거 아닌가, DRL이나 이런 것들이 무슨 심장박동을 형상화했다느니 뭐니 되도 않는 말들을 막 갖다 붙이면서 막 와, 니로 정말 멋있어졌어요 이런 얘기를 했는데 실제로 뇌이징이 좀 되면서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아니, 구형보다 훨씬 디자인이 예쁘잖아, 그런 생각이 정말 많이 들더라고요. 2세대 니로로 바뀌면서 가격이 확 올랐거든요. 근데 2세대 니로가 출시된 지도 한 2년 넘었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아, 가격이 많이 내려오더라고. 지금 제 옆에 있는 이 니로 같은 경우에도 벌써 2천만 원 중반대 가격이 형성이 돼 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좀 사회초년생이고 어느 정도 돈이 좀 없고 그리고 연비가 좀 좋았으면 좋겠고 하는데 동시에 SUV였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은 니로만한 차가 없는 거죠. 아시겠지만 니로 하이브리드는 뭐 리터당 20km? 니로 하이브리드는 못해도 보통은 한 25km는 나와야 되고요. 거기서 내가 좀 자랑을 하려고 한다 그러면 30km 정도는 그냥 나와야 됩니다. 거기서 내가 조금 더 발컨을 해서 끌어올리겠다라고 하면은 한 32, 33. 제가 아는 분들 중에선 진짜 최고치로 찍어본 분이 좀 내리막길이나 이런 것들 위주로 했을 때 한 34km까지는 찍어봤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앞차에서 이렇게 수증기하고 모락모락 나면서 매연 냄새 싹 나잖아요. 그럼 그거를 이렇게 빨아들여가지고 에어 인테이크 쪽으로 흡기를 해서 태운다는 그런 말 같지도 않은 소리가 돌아다니고 루머가 퍼질 만큼 연비가 잘 나오는 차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어떤 분들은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어요. 야, 그거 기아 니로 가지고 도대체 뭐 사회초년생들이 뭐 여자친구 옆에 태우고 그러면 뭐 좋아하겠냐, 뭐 여자 꼬시고 이러려면 당연히 BMW 타고 벤츠 타고 이렇게 해야지 라고 <laughs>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 그런 여자친구를 만나면 안 되지. 어? 뭐 20대 중반, 20대 후반 이럴 때는 차가 있는 게 감사한 거예요. 니로 하이브리드나 이런 애들을 사가지고 아, 내가 좀 절약하면서 나중에 내가 집도 사고 니로 하이브리드 나중에 더 커가지고 K8 하이브리드 타고 이런 식으로 천천히 올라가는 거지, 처음부터 뭐 벤츠니 뭐 BMW니 이런 거 가다 보면 바로 인생 하드코어 모드 직행하는 겁니다. 어찌됐건 니로 하이브리드나 이런 애들도 한 2천만 원 중반대라서 굉장히 가성비 있는 거고, 또 다른 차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으로는 하이브리드는 아닌데 진짜 괜찮은 차량 QM6 LPG입니다. QM6가 얼굴 변형이 꽤 자주 있었어요. 한 제가 알기로만 두 번인가 세 번인가 얼굴을 바꿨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 정도로 굉장히 오랫동안 판매가 되기도 했고, 그 오랫동안 판매가 되면서 디자인도 정말 많이 바뀌었어요. 신형 QM6 보신 분들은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거 태풍의 눈 로고 안 들어가고요. 태풍의 눈 대신에 르노의 로장주 엠블럼 들어가면서 많이 바뀐 그런 모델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살짝 구형이거든요. 근데 이것도 구형 중에서는 신형에 속하는 편인 게 요 아래로 보면 프리미에르라고 들어가 있죠. 프리미에르라고 들어가 있는 애들이 헤드램프라든지 이런 옵션과 관련된 것들도 많이 바뀌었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 QM6가 LPG 버전이 있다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보통 요즘 우리가 리터당 한 1750원 정도 되는 가솔린을 넣어서 보통 스포티지 가솔린 1.6 터보가 리터당 10km, 11km 정도가 가요. 근데 QM6 LPG는 한 리터당 900원 정도대 되는 LPG를 넣어서 리터당 한 8km, 7km? 요 정도를 가거든요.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 진짜 가성비 있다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가성비 있는 거 하나는 뭐냐면 얘는 다른 하이브리드보다 싸. 심지어 주행거리도 2만 3만인가 밖에 안 되는데 2천만 원 초반이야. 물론 크기가 정말 그런가는 정말 애매하기는 하지만 우리가 요즘 기준으로 들어서면은 준중형 SUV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크기인데, 얘가 처음 나올 때 당시의 기준으로 봤을 땐 중형 SUV라서 얘도 중형으로 쳐줍니다. 얘 옆에 보시면은 꽤나 긴 전장을 가지고 있어요. 내가 이제 캠핑이라든지 아니면 여자친구랑 어느 정도 좀 돼서 이제 결혼을 생각한다든지 그런 상황에서 가성비 있는 SUV를 찾겠다, 그러면서도 동시에 연비가 좀 좋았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애면은 QM6 LPG만 한 게 없죠. 진짜 가성비 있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이렇게 얘기한 것들 중에서 뭐 하이브리드니까 2천만 원 중반대 정도 주면은 정말 가성비 있게 탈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이 자동차들을 샀을 때 가장 중요한 거, 이런 차량들이 대체로 다 저공해 혜택을 받는 차량들이면서 그와 동시에 이 차량들을 내가 구매하고 유지하고 어느 정도 있다가 더 큰 차로 바꾼다거나 이렇게 했을 때도 감가가 생각보다 별로 크지 않다는 게 제일 큰 장점인 겁니다. 그러니까 가성비가 좋다라고 하는 거에는 첫 번째, 처음으로 목돈이 들어갈 때 저렴하다. 두 번째, 유지할 때 가격이 저렴하다. 세 번째, 내가 다시 되팔 때도 괜찮은 가격을 받을 수 있다. 이게 제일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요 세 가지 조건들을 만족시키는 차량들을 구매하는 게 제일 가성비 좋고 유지비를 저렴하게 들 수 있는 그런 차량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오늘 진짜 가성비 좋으면서도 연비도 좋고 유지비도 저렴하고 내가 나중에 다시 팔 때도 제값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차량들을 한번 쭉 훑어봤는데, K5나 niro, QM6 이런 차량들이 진짜 가성비 있다고 느껴졌고, 내가 조금 더 차급을 키웠어야 돼 라고 하면은 그랜저 IG 하이브리드 그게 한 1,000만 원 후반 정도 하거든요. 그런 차 정도까지 포함시키면은 진짜 가성비 있게 차를 구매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무래도 요즘같이 좀 경기가 어려운데 차는 필요한 일이고 이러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차를 구매해야 되는 순간이 오거든요. 그럴 때에는 이렇게 가성비가 괜찮은 차들을 구매하는 게 우리의 지갑 사정이나 이런 것들에도 충분히 이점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리본카 천안지점 이렇게 한번 쭉 둘러봤는데 차량도 생각보다 굉장히 많고 실내에 주차돼 있어서 차량 관리 상태도 되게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분들도 있을 거예요. 아, 천안은 조금 우리 집에서 먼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리본카 라이브 채널 검색하시면 매일매일 하는 라이브 있으니까 그런 것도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리본카 전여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